안녕하세요. 와썹지섭이에요. 오늘은 어, 대상 받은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.
수상소감 부탁드릴게요.
엄청 좋아요. 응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키즈 크리에이터 와썹지섭이에요. 오늘은 어떤 도전을 해볼 거냐면 바로 건강한 음식 먹고 하루 살기 챌린지. 얘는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? 같이 Let's go!
지섭아, 뭐 먹을래, 아침?
라면.
뭐?
아니지. 아니면 핫도그? 아니면 시리얼? 다녀왔습니다. 어, 엄마 간식 사줘. 어? 포켓몬빵이네?
이거 살려고? 챌린지 잊었어?
아, 맞다. 유치원에서 오늘 캐온 감자 먹을래. 직접 캔 거라서 더 맛있네. 엄마 뭐해?
저녁 배달시키려고.
엄마, 챌린지 이겼어? 이제 가자! 우와. 어때? 배가 안 시키길 잘했지? 오늘의 챌린지는 마무리되었습니다. 대성공! 재밌었다면 이 챌린지 따라해보세요. 받을만 했죠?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
유치부 부문 시상하겠습니다. 장지섭 어린이 한 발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냠냠쩝쩝 영상 공모전 유치부 부문 대상 장지섭. 위 어린이는 씨제이 프레시웨이가 주최한 냠냠쩝쩝 영상 공모전에서 우수한 작품을 출품하여 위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씨제이프레시웨이 대표이사 정성필 대독.
네, 부상으로는 장학금 삼십만 원과 정품진 한우 세트를 드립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